오늘은 그냥 집 근처 보라매 공원에 또 나왔어요. 신랑이랑 운동하러. 햇살도 따뜻하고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단풍도 이쁘게 들고 큰 축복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공원이 집 근처에 있다는 게. 안녕하세요. 오늘 먹을 음식에 들어갈 소스 먼저 만들게요. 음, 먼저 마늘을 음, 음, 마늘 다져주고요. 더 잘게 다져도 되는데 그냥 오늘 대충 마늘 한 스푼. 더 다질까? <laughs> 씹는 맛도 있으면 좋으니까. 음. 마늘 한 스푼 넣고요. 올리브 오일 하나, 둘, 셋. 너무 기름진 것도 별로. 난 이거 뚜껑 따는 게, 응, 됐다, 오늘은. 레몬즙 하나, 둘, 셋. 그냥 제가 좋아하는 비율대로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후추 좀 넣어주고, 간, 소금. 네, 소금 좀 넣어주고. 저는 꿀을 넣을 건데 뭐 스테비아 넣어도 되고 뭐 자일리톨 설탕 넣어도 되고 원하시는 거. 매실 넣어도 되고. 근데 레몬 즙이어갖고 음, 한 스푼 되겠다. 이 정도면. 음. 이렇게 해서 마늘 더 곱게 다져주는 게 좋은데 저는 좀 씻고 싶어갖고 마늘을 음, 다지다 말았거든요. 이렇게 하면 오늘 먹을 드레싱 소스 레몬, 레몬 오일 드레싱 소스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세팅해갖고 다시 찾아올게요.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나 많이는 못 먹어요입니다. 오늘 먹을 건요, 쌀국수 샐러드. 쌀국수를 샐러드처럼 레몬 드레싱 소스에다가 버무려 먹을 거고, 돈가스 조금 구워봤습니다. 곁들임 음식으로. 이거 아까 만든 그 레몬 소스. 비율을 뭐 꼭 내가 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입맛에 맞게, 음, 이렇게 간 봐가면서 만들면 맛있는 소스 만들 수 있어요. 음, 상큼해. 국수가 밑에. <laughs> 이게 접시가 와우. 음. 양상추 때문에 되게 막 부해 보여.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다.
음. 상큼해. 음. 음. 난리 났어. 밥 달라고 빨리. 아이고. 난리 났어요. 빨리 밥 달래요. 밥 넣어달래요. 음. 저도 옛날에 올리브오일 되게 싫어했는데 먹다 보니까 음, 좋아지더라고요. 음. 음. 이제 채소가 좀 숨이 죽어가지고. 음. 음.
느끼한 거 싫으시면 올리브오일을 좀 줄이고 자기 마음대로 가감해서 만들어 먹으면 되니까. 음.
쌀국수를 맨날 고기 국물 해가지고 육수 해가지고 야채 넣고 뭐 그렇게 먹는 것만 음, 알았는데 이렇게 먹어도 맛있는데요. 샐러드에다 같이 이렇게 해갖고 그냥 버무려 먹어도 상큼하니 음, 맛있어. 소스 만들기 싫으면은 시중에 팔아요, 만든 거. 그거 사갖고 뿌려 먹어도 돼요. 아, 저도 포크로 먹어볼까요? 아, 소리 난다.
음. 이건 쌀국수 삶을 필요도 없어. 그냥 즉석 쌀국수 있잖아. 물 먹는 거. 응. 뜨거운 물에다 담갔다가 익으면 체에다 받쳐갖고 물기 쫙 빼줘갖고, 응. 같이 이제 버무려 먹으면 되니까. 음, 오늘 저녁은 이게 오백 칼로리 넘어요. 음, 돈가스랑 칼, 이거 쌀국수 뭐 따져보니까 소스랑 다 오백 칼로리 넘는데 제가 아침에 우유 한 잔 먹어줬거든요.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먹어도 저녁에. 음. 음, 채피디님 이제 치과 치료가 다음 주면 끝나요. 임플란트가. 오늘 쉬는 날이어서 같이 치과 갔다가 음, 멀리 공원 가기도 또 그렇고 그래서 그냥 보라매 공원 갔다가 우리 근처에서 점심 먹고 그러고 있다가 이제 왔는데 다음 주면 끝납니다. 완성입니다. 와, 되게 오래 걸렸어. 칠, 팔, 구, 십, 십일. 거의 오 개월, 그러니까 사 개월 넘게 됐구나. 저는 앞니빨 내년에. <laughs> 내년에 하는 걸로. 근데 겁나요, 치과는. 딴 데보다 더. 막 아프다고 막 겁주는데 무서워. 어떡하죠? 자꾸 먹지 말라는데 이제. 아이고, 튀었어. <laughs> 요즘 말을 잘 들어야지. 음, 좀만 그러면 안 내려가더라고 음식이 또. 요즘에. 음. 그만 먹으래. <laughs> 맛있는데 이거 어떡해. 음. 진짜 여러분도 해보세요. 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네. 올리브 오일 싫으면 좀 덜 넣고 레몬즙을 좀 더 넣고 올리고당 아니면 꿀 같은 거 뭐 좀 더 추가해서 넣어도 되고 소금이랑 만들어갖고 한번 간을 봐요. 간을 봐갖고 아 뭐가 부족하다 싶으면 그걸 더 넣어주면은 자기 입맛에 맞는 소스 찾을 수 있으니까. 나 또 한숨 쉬었어. 음, 나 어떡하지 진짜. 찌개 갖다가 찝을까요? <laughs> 안 올리게 등치 안 올리게 자꾸 애교 부리고 있어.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 저 power up 됐습니다. 울트라 파워 캡숑입니다. <laughs> 캡숑. 내일 또 찾아올게요. 안녕.